퇴직 후 월 삼백만 원의 현금흐름. 어쩌면 이 숫자는 당신의 남은 인생을 결정할 마지막 보루일지도 모릅니다. 케이비금융그룹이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사람들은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한 달에 최소 삼백오십만 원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같은 사람들에게 실제로 얼마를 준비할 수 있냐고 물었을 때 돌아온 대답은 월 이백삼십만 원이었습니다. 사라진 백이십만 원. 이 충격적인 격차가 바로 오늘 우리가 마주할 현실입니다. 잠시 후 이십칠 년간 대기업 임원으로 남부럽지 않게 살았던 한 남자가 왜 평생의 자부심이었던 골프채를 팔고 애지중지하던 자동차를 처분해야 했는지 그 처절한 이유를 들려드릴 겁니다. 그가 놓친 단 한 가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대부분은 성실하게 일하면 안정적인 노후가 보장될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피할 수 없는 거대한 함정이 우리 앞에 파여 있습니다. 첫 번째 함정은 바로 예고된 소득 절벽입니다. 많은 분들이 육십 세에 퇴직하면 곧바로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을 거라 막연히 기대합니다. 하지만 한 언론사의 보도에 따르면 이는 대단히 위험한 착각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연금 개혁의 여파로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국민연금 수령 시작 연령이 육십오 세로 늦춰졌습니다. 법적 정년은 육십 세인데 국가가 보장하는 최소한의 소득인 국민연금은 육십오 세부터 나온다. 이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수십 년간 매달 꼬박꼬박 통장에 찍히던 월급이 그야말로 뚝 끊기는 것입니다. 이 기간은 준비 없이 맞이한 은퇴자에게는 모아둔 자산을 까먹으며 버텨야 하는 고통의 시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사회가 만들어 놓은 이 구조적인 함정에 우리 모두가 빠질 위험에 처해 있는 셈입니다. 이 함정에 빠졌을 때 삶이 어떻게 무너지는지 한 실제 사례가 우리에게 뼈아픈 경고를 던집니다. 이십칠 년간 이름만 대면 알만한 대기업에서 청춘을 바친 최인섭 씨. 그는 임원까지 역임하며 퇴직 후에도 월 팔백만 원 정도는 쓰면서 여유롭게 살 수 있을 거라 자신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통장에 마지막 월급이 찍힌 다음 달 현실은 지옥의 문을 열었습니다. 고정 수입이 사라지자 그는 매달 오백만 원이 넘는 적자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월 생활비를 삼백만 원까지 줄여야 하는 극한의 상황에 내몰렸습니다. 그의 손에서 평생의 낙이었던 골프채가 떠나갔고 차고에서 반짝이던 애마는 중고차 시장으로 팔려나갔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살아보니 최소 월 삼백만 원은 있어야 인간다움 삶의 마지노선이 지켜지는 것 같더라. 월 팔백만 원을 쓰던 사람도 한순간에 추락할 수 있다는 이 사실은 은퇴 준비의 실패가 단순히 게으르거나 무능한 사람들만이 이야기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설상가상으로 우리를 위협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소득 절벽뿐만이 아닙니다. 두 번째 함정은 바로 보이지 않는 적, 물가와 의료비입니다. 한 재테크 정보에 따르면 연 삼 퍼센트의 물가 상승률만 적용해도 지금의 삼백만 원은 이십 년 뒤에는 실질 가치가 백육십육만 원 수준으로 반토막이 납니다. 여기에 나이가 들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의료비는 더 큰 공포입니다. 관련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연간 평균 의료비는 이미 오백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만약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큰 병이라도 얻게 된다면 월 삼백만 원이라는 돈은 병원비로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퇴직 후 마주하게 될 냉혹한 현실의 단면을 들여다봤습니다. 구조적인 함정과 개인의 사례, 보이지 않는 위협까지 어깨가 무거워지고 마음이 답답해지셨을 겁니다. 하지만 절망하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모든 지옥 같은 시나리오를 피할 수 있는 단 하나의 확실한 열쇠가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시 오십 플러스 포털의 한 칼럼은 우리에게 이런 원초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은퇴한 바로 다음 달부터 당신은 무엇으로 먹고 살 것입니까? 이 질문에 주저없이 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노후 문제의 핵심은 단순히 재산이 많고 적음이 아닙니다. 수십억 자산가라도 당장 쓸 현금이 없다면 무용지물입니다. 핵심은 마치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매달 내 통장에 따박따박 돈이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거창한 방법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에이포 용지 한 장과 펜을 꺼내 드십시오. 막연한 불안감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숫자로 된 현실을 내 눈으로 직접 마주하는 것입니다. 바로 당신의 남은 인생을 책임질 생명줄, 나만의 현금흐름 계획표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이 계획표는 당신의 노후라는 낯선 바다를 항해할 때 암초를 피하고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안내해 줄 단 하나의 지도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나이, 최소 생존 비용, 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한 정보원에 따르면 월 삼백만 원이라는 생활비는 식비 팔십만 원, 주거 및 관리비 오십만 원, 의료비 사십만 원, 각종 경조사비 삼십만 원 등으로 구체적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남의 기준을 따라 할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생활 방식에 맞춰 최대한 보수적으로 그리고 현실적으로 각 항목의 비용을 직접 적어 보십시오. 그렇게 계산된 최종 금액이 당신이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내야 할 최소 생존 비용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내가 가진 소득 파이프라인을 남김없이 총 점검하는 것입니다. 먼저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은 얼마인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령 개시 연령 이 몇 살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소득이 급하다고 조기 수령을 선택하면 일 년 빨라질 때마다 육 퍼센트씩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연금액이 깎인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다음은 퇴직연금, 즉 아이알피 계좌입니다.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찾아 쓰는 것은 최악의 선택 중 하나입니다. 전문가들은 연금으로 수령할 경우 일시금으로 받을 때보다 퇴직소득세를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는 강력한 혜택을 반드시 활용하라고 조언합니다. 오십오 세 이후부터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파이프라인입니다. 집 한 채가 전 재산인 분들이라면 주택연금도 훌륭한 대안입니다. 현재 공시가격 십이억 원 이하의 주택을 소유하고 계시다면 내가 평생 살아온 내 집에 계속 살면서 평생 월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연금입니다. 연금저축과 아이알피 추가 납입을 통해 연간 최대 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으며 부족한 노후 자금을 채워줄 든든한 지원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입니다. 바로 소득 절벽 기간에 다리를 놓는 것입니다. 계획표를 그리다 보면 육십 세에 퇴직한 후 육십오 세에 국민연금을 받기 전까지 오 년이라는 아찔한 소득 공백 기간이 뚜렷하게 보일 것입니다. 노후 준비의 성패는 바로 이 오 년을 어떻게 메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 점검했던 파이프라인들을 전략적으로 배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알피 계좌에 있는 퇴직금을 오십오 세부터 연금으로 먼저 수령해서 다리를 놓거나 주택연금을 활용해 국민연금이 나오기 전까지 생활비를 충당하는 식입니다. 이처럼 나만의 다리를 놓는 작업을 통해 우리는 추락의 위험이 있는 절벽을 안전한 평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 퇴직 후 월 삼백만 원 현금흐름 이거 없으면 지옥 시작 에서 말하는 이거 가 무엇인지 이제 명확해지셨을 겁니다.
그것은 단순히 돈뭉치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손으로 직접 작성하고 당신의 의지로 완성한 현금흐름 계획표입니다. 퇴직 후에 남은 수십 년의 삶이 악몽 같은 지옥이 될지 제이의 인생을 여는 축복의 기회가 될지는 바로 이 계획표 한 장에 달려 있을지 모릅니다. 통계가 보여주는 암울한 현실과 소득 절벽 이라는 거대한 구조적 함정 속에서도 미리 계획하고 준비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길이 열립니다. 더 이상 막연하게 불안해하며 시간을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오늘 당장 당신의 예상 연금 수령액을 확인해 보시고 당신과 당신 가족의 미래를 위한 현금흐름 계획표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진짜 노후는 바로 그 작은 실천에서부터 비로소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미래를 그리는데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서로에게 큰 힘과 지혜가 될 것입니다.